조선 효종 원년 동래 땅에 새 부사가 부임하던 날 화려한 행차 뒤 한 어린아이의 마음에도 꿈이 피어났다.
어머니, 나도 커서 저렇게 훌륭한 사람이 될 거예요.
우리는 천민이란다. 천민은 벼슬을 할 수 없어.
순돌이는 벼슬할 수 없다는 말에 마음이 꺾였다. 꿈을 안고 떠난 네 살배기, 남은 것은 어미의 통곡뿐이었다. 그날 밤 순돌이는 어머니의 꿈에 찾아왔다. 한양 유씨 집안에서 다시 태어났노라며 언젠가 꼭 다시 만나겠다고 약속했다. 유심이라 불린 아이는 사대부 집안에서 자랐다. 그러나 해마다 같은 날 밤이면 낯선 초가집과 제사상을 꿈꾸곤 했다. 동래부사로 부임하던 날 유심은 낯선 듯 익숙한 감정에 휩싸였다. 그리고 눈물 짓는 한 노파의 눈길에서 무언가를 느꼈다. 유심의 생일, 발걸음이 이끌리듯 그 집 앞에 닿았다. 어딘가 가슴 깊은 곳에서 끌려오는 듯한 그 집, 문틈 너머 흐느낌이 새어나왔다. 문 너머 제사상을 차려놓은 노파. 유심은 그 순간 알 수 있었다. 자신이 왜 이 집을, 왜 이 여인을 이토록 그리워했는지. 그는 말했다.
어머니, 많이 기다리셨습니다. 저는 어머니를 두고 떠난 그 아들입니다. 4살 때 세상을 떠난 순돌이, 이제야 돌아왔습니다.
전생의 아들과 어머니, 잃어버린 인연이 다시 이어진 순간이었다. 유심은 월하를 친어머니로 모셨다. 전생의 약속을 지킨 아들은 이번 생에서 지극한 효자로 살아갔다.